자, 우리가 랑디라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이제 신규로 나올 캐릭터죠. 기본적인 제가 굵직굵직한 것들만 조금 짚어볼게요. 일단 일스, 상대에게 버프가 있다면 행계 증가, 이게 삼십 퍼센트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그리고 없으면 십오 퍼센트. 적에게 버프 한 개당 투지 십씩 획득. 그 다음에 음, 자기 턴에 자기 턴 획득 시 적에게 투지당 하나 십씩 획득. 거기다가 어, 공격 시 공격력 십 퍼센트씩 총 다 오 회. 아씨, 오 회 중첩. 그리고 삼 스킬. 삼 스킬이 이제 광역 공격. 공격인데 이게 이 단으로 데미지가 뻥튀기. 이 단 데미지 증가. 자, 한 번은 풀 투지에서 일단 풀 투지 플러스 소울번, 이 두 가지의 이 단 공격력 증가 효과가 있습니다. 아, 이 스킬에 어, 투지 백 달성 시 쿨 초기화. 아마 삼스밖에 없죠. 쿨 초기화 되는 게. 자, 이렇게 있습니다. 최대 단점 혹은 어, 뭐라고 표현하면 좋을까 이걸. 이상한 메커니즘. 자, 이게 이 친구의 메커니즘이 조금 이상해요. 왜? 일반적인 딜러는 적에게 버프를 때리고, 어, 벗기고 때려야 최대의 데미지를 냄. 자, 이게 일반적인 딜러입니다. 근데 랑디 같은 경우는, 랑디의 경우 적에게, 적에게 버프가 있어야 저 투지, 투지 증가 플러스 오 턴이라는 예열. 자, 이 두 가지가 필요해지죠. 그리고 어, 바사르 등으로 버, 버프를 제거할 경우 투지 증가량 영.
자, 좀 메커니즘은 좀 이상해요. 음, 진짜 진짜 메커니즘은 좀 이상해. 상대에게 버프가 있어야 좀 자신의 투지를 빨리 쌓아서 최대한의 데미지를 뽑고 삼스도 쿨 초기화가 되면서 소울본으로 삼스를 때릴 수 있는 그 각을 봐야 돼. 근데 버프가 있으면 데미지는 감소해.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근데 바사르 등으로 버프를 제거할 경우에는 여기에 보이시는 것처럼 자기가 턴 획득할 때 적에게 버프가 없으니까 투지 획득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메커니즘은 이상해요. 자체는 이상함. 근데 여기에 지금 최근에 디씨에 계수가 나왔어요. 자, 이 친구가 투지가 차지 않았을 때, 투지가 없을 경우 뭐 백 이하 미만 데미지가 풀빌트 데미지가 나와요. 그리고 투지가 백일 때 집빌 삼 스킬 데미지가 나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계수가 공개됐는데 계수가 어마어마하게 높습니다. 계수가 어마어마하게 높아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계수인 게 여러분들 루나의 계수를 보시면, 자, 루나, 루나의 계수로 여러분들이 아, 알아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자, 루나가 계수가 낮아요. 루나 계수가 낮은 영웅입니다. 근데 왜 데미지가 세요? 루나의 이 스킬, 패시브 공격력 증가가 계수에 포함됐기 때문에. 루나의 패시브 공격력 증가 효과가 이게 계수에 같이 포함하는 데미지인 거예요. 근데 랑디는 계수가 처음부터 집빌이나 풀빌 수준으로 높아. 근데 패시브 효과를 받을 수가 있어. 오중첩이 되면 풀빌이나 집빌 따위로는 상대가 안 되는 수준의 데미지가 나와요. 이 친구가 가지는 최대 가능성이 어떤 거, 어떤 게 있냐면, 상대가 나세실 플러스 디엔에이 플러스 크라우덱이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되면 랑디가 턴을 잡을 때마다 팔십에서 백 투지 획득. 이해가 돼요? 그러면은 매 턴마다 삼 스킬 날릴 수 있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매 턴마다 삼 스킬이 날아갈 수가 있어요. 예, 나세실, 디엔에 크라우가 보호막에 버프 두 개씩 들어가고 방buff 여기 추가로 들어가고, 그럼 매스킬 삼스가 날아가는데 이 매스킬 데미지가 매 턴마다 공격력이 십 퍼센트씩 누적 중첩 오 회까지. 이게 지금 최고의 가능성입니다. 우리가 보, 바라볼 수 있는 최고의 가능성. 근데 데미지는 또 세다고 말씀드렸죠? 반격 불가. 그쵸? 반격 불가도 좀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삼스가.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나쁘지 않은 영웅일 수가 있어요. 이게 최고의 가능성만 바라본 겁니다. 최고의 가능성. 반격 불가인 공격을 매 턴마다 삼스로 날린다? 거기에 본인 속도 증가 버프 들어가고, 그쵸? 그리고 평타 치면 행동 게이지 펌핑하고, 그리고 음, 아군 전원의 행동 게이지도 증가시켜요. 삼 스킬 쓸 때마다. 기억하시죠? 삼 스킬 발동되면 아군 전체 행동 게이지가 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런 공-, 공격을 매 턴마다 날릴 수 있게 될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이 정도면 제가 볼 때는 월드 아레나에서 어, 나쁘지 않은 캐릭터로 보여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래서 이거 세팅 값이 좀 중요한데 월드 아레나에서 헤로나처럼 탱 세팅을 해야 되나? 그런 생각도 조금 하셔야 될 겁니다. 이제는. 그래서 저는 일단 나오면 한번 굴려볼 것 같아요. 나오면. 음, 좀 가능성을 좀 크게 열어두고 싶어요. 저 캐릭터는. 아, 현실판을 보자고요? 현실, 현실, 현실을 보기에는 <clears throat> 현실을 보자면 치저 버프에 데미지 다 막히고, 거기에 방buff에 데미지 다 막히고, 거기에 마지막으로 크라우가 날아와서 한 방에 죽인다? <laughs> 그게 이제 우리의 싸늘한 현실. 거기다가 매번 빗맞음 광역기 날리면서 잠비가 여기에 이 세계에 네 자리는 없겠어 하고 딱 찌르면서 한 번에 이제 아군 하나씩 잘려나가는 거지. 거기다가 헤로나 덱을 때리는데 헤로나가 매 턴마다 반격을 하는 거야. 그게 이제 거의 최악의 시나리오.